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문부동산 문소장입니다. 오늘은 충남 금산군 수도, 전기, 정화조 등 기반시설이 모두 완비되어 언제든 바로 사용 가능한 주말농장 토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이곳은 전망이 탁 트여 시원하고 커다란 나무 그늘 아래 자리한 이국적인 체류형 쉼터까지 갖춰져 있어 주말마다 찾아와 여유를 만끽하기에 더없이 좋은 곳입니다. 농사나 텃밭 가꾸기는 물론 가족, 지인과 함께하는 전원속 힐링 공간으로도 손색없는 매물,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조건별 물건 검색이 가능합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해당 매물의 진입로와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콘크리트 포장도로 보이시죠? 폭은 약 4에서 5m 폭입니다. 차량 교행도 가능해 보이고요. 2차선 도로는 저쪽에 자리를 하고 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 들어오거나 나가실 때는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돌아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진입하는 게 그렇게 불편하진 않더라고요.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이곳에서 금산 IC가 차량으로 약 8분입니다. 금산 시내는 IC 옆쪽이니까 더 빨리 들어가실 수 있겠죠? 그리고 남대전 IC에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기까지 한 30분 정도입니다. 대전 근교에 주말 농장, 체류형 쉼터, 텃밭 다양한 관점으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면은 우리 땅의 경계가 이렇게 박혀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경계 측량한 지가 얼마 안 돼서 그렇고요. 차량은 이쪽에다가 한 대 정도는 주차를 하셔도 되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구간이 좀 넓다 보니까요, 이 앞쪽에도 일부는 주차 가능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해당 매물의 토지는 도로 지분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 옆쪽으로는 모두 지분을 가지고 땅을 파셨는데 여기는 바로 우리 도로와 접해 있기 때문에 굳이 지분을 안 들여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알땅만 계약을 하시는 겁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계단을 밟고 올라가는 약간의 불편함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에 보면 나무와 함께 예쁜 체류형 쉼터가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순간 일단 전원에서의 기분이 딱 좋아지겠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여기는 경계 측량을 모두 마쳤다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여기에도 경계점이 있고 이쪽에도 경계점이 있고 저 끝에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뚝 떨어져서 밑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창고형 경계 사진을 띄워드리고 있으니까 대략적 경계 확인해 주시고요. 81평이고요. 용도지역은 보존관리지역 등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기반시설 말씀드리면 수도 설치되어 있는데 저쪽에 보면은 지하수가 있습니다. 공용 지하수를 함께 쓰고 있고요. 정화조 당연히 허가받아서 붙어놨습니다.
그리고 체류형 쉼터도 규격에 맞게 당연히 신고된 상태입니다. 여러분께 명의 변경을 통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 좋은 점이 이 체류형 쉼터 바로 앞에 보면 이런 나무가 그늘을 제공해주고 있는데, 요 모습이 너무 좋은데요. <laughs> 네, 시골에서 느낄 수 있는 감성을 제대로 누릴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땅은 이 앞쪽으로 자리를 해 있는데, 혹시라도 이 81평이 나는 조금 작은데 조금 더 크게 쓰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드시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보고 있는 요 땅을 추가로 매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유선으로 상담을 부탁드리고요. 여기가 주말 농장용으로 토지를 나누어서 판매를 했던 곳인데 현재 세 필지가 저쪽 끝에까지 남아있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추가로 농지 구입 의사 있으신 분들은 기반시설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와서 활용하실 수 있는 농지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체류형 쉼터도 원하시면 원가에 지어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매물로 본격적인 포커스를 맞춰보면은 이 경계 앞쪽으로 해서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여유 공간이 있고요. 모양은 이렇게 삼각형 모양을 닮았습니다. 다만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돌출된 부분이 있죠. 여기에 식탁을 놓고 파노라뷰를 보실 수도 있겠고요. 위쪽에 테라스까지 함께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경계는 이 안쪽에 있는 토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텃밭은 여기와 옆쪽 충분히 활용을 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굉장히 웅장하길래 저는 이게 10평이 맞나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규격에 맞게 다 들어간 겁니다. 네, 그리고 데크도 마찬가지로 신고 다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네, 이렇게 바라보시면 풍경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쪽도 그렇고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저는 체류형 쉼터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내부 모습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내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왼쪽에는 신발장도 있고요. 이렇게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소유주분께서는 이 터를 예쁘게 가다듬기 위해서 마무리 단계 중입니다. 그래서 토지도 마찬가지지만 실내에도 일부 짐이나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참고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화장실, 네, 욕실이 있고요. 주방도 꽤 넓게 되어 있네요. 뾰족하다고 해서 안쪽이 좁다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굉장히 넓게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고, 오히려 층고는 좀 높게 들어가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장점이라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 위쪽에 팬도 있는데요. 냉장고 등 기타 가전도 들어올 예정인데 모두 무상 옵션으로 드릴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층으로 올라왔고요. 이쪽에서 보니까 개방감 있게 아래쪽 모습을 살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공간까지 있는데 여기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놀이공간, 취미공간 쓰시면 어떨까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는 난방이 전기, 위에는 난방은 되지는 않지만 이 정도 공간이라면 충분히 커버가 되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가 아까 설명드린 테라스. 와, 네, 올라와서 보니까 전망이 진짜 좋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문소장이 소개해드릴 매물을 충청남도 금산군 남일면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농지와 체류형 쉼터입니다. 대전 근교에서 주말 농장을 예쁜 곳에서 아기자기하게 가족들과 꾸미기 싶은 분에게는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영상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와 전화번호가 기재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이렇게 부동산 물건을 영상으로 중개 원하시는 분도 전화 주시면 직접 찾아뵙겠습니다. 더 좋은 매물과 멋진 영상을 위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네이버나 구글에서 문소장 백문부동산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를 통해 다양한 물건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다른 소중한 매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